쭉 장수하고 있는 티비 그 프로가 있습니다. 외국 드라마처럼 시즌 일이, 시즌 원이 이제 종료하고 이천십일 년에 다시 시즌 투가 시작되었다가 올해 팔월에 끝이 났고요. 내년 가을에 다시 또 시즌 쓰리가 시작된다고 합니다. 방송을 마칠 때쯤이면 탤런트 신규, 신구 씨가 나와서 사 주 후에 뵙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해서 한때 이 말이 유행이 된 적도 있습니다. 어, 뭐 다 아시겠지만 부부클리닉 사랑과 전쟁이라는 텔레비전 프로 이야기입니다. 왜, 어, 사랑과 전쟁 앞에 부부클리닉이라는 말을 넣었냐라고 하면 실제 결혼 생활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을 보여주고 해결 방안을 제시하면서 건강한 가정이 될 수 있도록 도와준다라는 것입니다. 어, 방송국 홈페이지에 그렇게 기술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만일 인류 최초의 조상이고 세상의 첫 부부였던 아담과 하와를 부부클리닉 사랑과 전쟁이라는 프로의 소재로 삼는다면 이 이야기가 어떻게 전개가 될 수 있겠습니까? 아니면 이스라엘의 남편 하나님과 그 아내인 우리의 이야기를 사랑과 전쟁의 소재로 삼는다면 어떤 이야기가 펼쳐지겠습니까? 실제로 성경은 이스라엘과 하나님, 나와 하나님의 관계를 부부관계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오십사 장 오 절에 이는 너를 지으신 이가 네 남편이시라. 예레미야 삼 장 십사 절에 돌아오라, 나는 너의 남편임이라. 그리고 호세아 이 장 십육 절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 내가 나를 내 남편이라 일컫고라고 말씀합니다. 저는 오늘 설교 제목을 죄와 사랑이라고 했습니다. 모든 인류의 조상인 아담과 하와의 범죄한 사건 속에서 죄와 벌을 넘어서는 죄와 사랑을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함께 나누고자 함입니다. 그리고 이 부부의 범죄함을 통해 우리의 모습, 나의 모습을 돌아보고 건강한 가정을 만들기 위해 보여주시는 이스라엘의 남편, 나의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아담의 불순종에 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먼저 이 장 십오 절 이하의 말씀을, 오늘 본문 말씀 위에 이 장 십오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요. 하나님께서 아담을 에덴 동산에 두시고 거기에 있는 모든 것을 돌보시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이제 이 구절을 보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지 아니합니까? 아담이 선악과를 먹을 것을 이미 알고 계셨을 것인데 왜 선악과 나무를 두어서 아담을 타락하도록 버려두셨습니까?
결론부터 이야기를 하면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맡기신 사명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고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땅과 자연을 파괴하라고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땅에 넓게 퍼져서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질서와 문화를 이루고 관리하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세상의 모든 것을 다스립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것 위에서 세상을 경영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단 한 가지, 하나님과의 관계라는 측면에서 금하신 것이 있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만은 먹지 말라는 것입니다. 세상을 관리하고 다스리고 경영하지만 이 세상의 주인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의 주인이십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권한을 위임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아담은 완전한 자유의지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만 먹지 않으면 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이 죄의 속성 때문에 범죄하기 이전에 아담이 가졌던 완전한 자유의지를 소유하고 있지 못합니다. 원죄가 우리 안에 있고요. 죄에 오염된 옛사람과 그 성품이 여전히 우리를 지배하고자 죄와 불순종 앞으로 우리를 끌고 가는 것입니다. 하지만 아담은 오늘 본문 말씀 속에 불순종의 사건이 있기 전까지는 그렇지가 않았습니다. 온전한 자유의지로 선악과만 먹지 않으면 되었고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면서 자유와 평안과 행복을 누리며 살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날에 뱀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서 가장 간교하였습니다. 그리고 되돌릴 수 없는 사건이 벌어지고 맙니다. 삼 장의 사건을 우리가 보기 전에 우리는 먼저 이 장의 오늘 남은 부분을 계속해서 봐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 외에 하와를 만드시고요. 일부일처제의 결혼 제도를 주시고 아담과 하와가 부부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장 이십오 절은 아담과 그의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죄로 인해 나타난 욕망과 수치스러움과 회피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아담과 하와는 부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부부 클리닉, 사랑과 전쟁이 시작합니다. 주인공이 아담과 하와가 될 수도 있고요, 사람과 하나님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느 부부의 이야기를 오늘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입니까? 아담과 하와입니까? 하나님과 사람입니까? 아니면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하나님과 나와의 얘기를 다루고 있는 것입니까? 우리 모두는 있어서는 안 될 사건이 있었던 그날로 오늘 돌아가야 합니다. 그날은 모든 것이 선하게 돌아가던 평화로운 날이었습니다. 적어도 이 사건이 발생하기 전까지는요. 그날의 숯불 사이에 뱀이 여자에게 나타납니다. 그리고 긴 혀를 날름거리면서 하와에게 묻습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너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시더냐. 그런데 엄밀히 말해서요, 뱀이 목표로 정한 사람은 아담이었습니다. 부부 모두가 유혹의 대상이었지만 궁극적으로는 아담을 쓰러뜨리는 것이 이 뱀의 목표였습니다. 왜냐하면 애초에 하나님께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말씀을 직접 전한 사람은 아담이었기 때문입니다. 아담을 향해 하나님께서 명하시고 그 뒤에 하와를 만드셨어요. 그러므로 하와는 아담을 통해 간접적으로 선악과를 먹지 말라는 이야기를 전해서 들었을 것입니다. 왜 뱀이 아담이 아니라 하와에게 먼저 접근을 했, 했겠습니까? 아담에게 바로 접근을 하면 뱀의 유혹은 성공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마귀가 우리를 공격할 때 쓰는 수법이 바로 이와 같지 않습니까? 죄는 우리의 가장 약한 부분을 뚫고 들어옵니다. 우리의 약점을 치고 들어옵니다. 그리고 우리를 쓰러뜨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거짓말에 약한 사람은 끊임없이 거짓말을 하게 만듭니다. 이성에 약한 사람은 이성을 통해 유혹을 합니다. 술에 약한 사람은 술을 통해 그 사람을 넘어뜨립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짓밟는 것입니다. 완전한 자유의지를 가지고 선하게 살아가는 아담을 넘어뜨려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뜨리고 죄의 노예로 만들기 위해서는 먼저 하와를 유혹하고 이것을 통해 아담을 끌어들인 다음에 결국 아담마저도 유혹에 넘어가도록 하는 것이 이 죄와 마귀의 유혹의 방법이었던 것입니다. 이런 모습은 우리 안에 일어나는 전형적인 죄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마귀가 어떻게 우리를 넘어뜨립니까? 우리의 가장 약한 부분을 치고 들어옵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나에게 가장 약한 부분이 무엇입니까? 오늘 생각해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질적으로 또는 선천적으로 내가 살아온 환경이 나를 무엇에 가장 약하게 만들었습니까?
거짓말, 이간질, 폭력이나 폭언, 술, 이성이나 도벽, 충동조절 장애, 어, 그것이 무엇이 되었든지 간에 나의 평생에 나에게 가장 약한 딱 두 가지만을 넘어, 그 두 가지만은 내가 넘어가지 않겠노라고 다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특히 이 두 가지 때문에 범죄치 않게 해달라고 정말 간절하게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가장 약한 두 가지로 인해 내가 넘어지지 않는다라면 큰 실패 없이, 큰 실수 없이 하나님 앞에 살아갈 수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뱀은 너무나도 간교하게 하와에게 접근해 옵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너에게 동산 나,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하나님께서는 모든 나무의 열매를 다 먹어도 좋은데 딱 한 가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만은 먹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마귀는 하나님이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말씀하셨냐라고 지금 묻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를 지을 때 우리 속에 일어나는 생각도 이와 같습니다. 내가 하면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을 하면 죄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내 안에서 억울한 마음이 생깁니다. 하나님은 나의 자유를 제약하고 나를 편애 속으로 밀어내시는 분인 것 같습니다. 속에서 반항심이 일어나고요. 나는 불공정하고 불평등한 상황 속에 놓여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에게 허용해 주신 것까지도 그냥 다 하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불편한 마음과 불만이 나의 이성 한쪽 구석에 자리 잡고 따리를 틀게 만듭니다. 논리적이지는 않지만 어쨌든 답답한 마음과 그 생각이 내 속에 쌓여야, 쌓여만 갑니다. 왜 나면 하면 안 돼? 라는 그 마음과 일단 저지르고 보자는 마음이 내 안에서 점점 더 커지는 것입니다. 하와는 뱀에게 말을 합니다. 동산 나무의 열매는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하와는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변개시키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금하신 것은 아니지만 선악과 열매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고 하셨다라고 이야기를 함으로써 하나님을 더욱 엄한 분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내가 범죄하고 싶은 그 부분에 대해 마음대로 하지 못한 불편한 것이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 안 된다라고 하셨다라고 마음 한구석에 불편한 마음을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말합니다. 그것을 먹거나 만지면 죽을까 하노라라고 하셨느니라. 아담에게 말씀을 잘못 전달받은 것이 아닙니다. 오해하고 있는 것도 아닙니다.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반드시 죽으리라는 말씀을 이미 죄의 유혹에 마음이 동한 하와가 이 말씀을 약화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먹지도, 먹어도 죽지 않을 수 있다라고 자위하면서 유혹에 굴복당하고 있는 모습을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것입니다. 뱀은 이제 유혹의 결정타를 날립니다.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반드시 죽으리라는 말씀이 죽을까 하노라가 되고 다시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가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거 하면 큰 문제가 생긴다라는 마음이 어쩌면 아무 일 없이 넘어갈 수 있을지도 모른다라는 그 마음으로 변하게 되고, 이 생각이 잘하면 그냥 지나갈 수도 있겠다라는 마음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드디어 죄를 저지릅니다. 육 절에 보시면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우리는 언제나 보니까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탐스럽기도 해서 죄를 짓습니다. 마음속의 욕망이 감각적으로 발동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지고 싶습니다. 그냥 저질러 버리고 싶습니다. 어떤 죄악은 욕망을 만족시키기 위해 소극적인 태도로 일관하게 합니다. 반드시 해야, 해야 되는 것을 하지 않음으로써 나의 욕망을 충족시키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눈이 밝아져서 자신들이 벗은 줄을 알고, 이 부부의 눈이 밝아져서 자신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서 치마를 만들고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숨게 되는 것입니다. 죄의 오염이 되어서 수치감을 가지게 되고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여 숨게 되는 모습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들 부부를 부르시며 찾아오는 것으로서 이제 이 사랑과 전쟁은 절정으로 치닫게 됩니다. 그러므로 여기까지의 본문 말씀은 우리가 죄를 지을 때 일어나는 전형적인 모습과 그 단계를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제 아담과 하와 부부를 만나시고 뱀을 함께 불러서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를 물으십니다. 그리고 아담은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하와는 또 이 말을 받아 대답합니다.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사랑과 전쟁의 전형적인 모습은 우리가 적어도 알기에는 부부간의 갈등 아닙니까? 근데 이 두 사람은 서로 책임을 옆으로 옆으로 돌리기에 바쁩니다. 그리고 이 갈등은 하나님과 이들 죄의 공모자들 사이의 갈등으로 드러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의 이 사랑과 전쟁은 아담과 하와의 부부간의 갈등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남편이신 하나님과 하나님의 아내로 살아가야 하는 아담과 하와, 혹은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 사이의 이 갈등이 주제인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부부는 서로를 사랑하고 위해주고 이해해주고 무엇보다 깊은 관계 속에서 살아가야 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관계가 바로 그것이기 때문에 더욱 그렇습니다. 이제 이 이야기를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수정해 보겠습니다. 이제는 사람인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아내입니다. 그리고 아담과 하와의 남편이신 하나님과 이 아내 사이, 이 두 사람 사이에 불화가 일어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건강한 가정을 파탄으로 만든 이 아내와 아내를 유혹한 뱀을 향해 벌을 주기로 작정하십니다. 뱀은 다른 짐승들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서 흙을 먹는 비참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아내도 저주를 받습니다. 평생 수고하고 고생을 하여 입을, 입에 풀칠을 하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임신의 고통을 더하게 하시고요. 노동을 하지 않으면 생활고의 문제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애초에 하나님께서 하셨던 말씀대로 이 아담의 범죄로 인해 모든 인류는 세계의 죽음의 형벌을 받게 됩니다. 첫 번째 죽음은요, 하나님과 사람 관계의 단절이 옵니다. 우리는 이것을 영적인 죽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두 번째 죽음은 질병이나 노환으로 인해 우리가 육, 우리의 육체가 숨을 멎는 것입니다. 이것을 육체의 죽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마지막으로 영원한 심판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죄에 오염된 인간은 아담의 원죄와 스스로 짓는 이 자범죄에 의해서 죄의 대가를 반드시 치러야만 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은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아담의 아내와 아내를 유혹한 뱀 사이를 원수가 되게 하십니다. 십오 절을 보시면요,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이야기는 이제 이렇게 여기서 끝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아내인 아담과 하와를 에덴 동산에서 쫓아내십니다. 이렇게 부부관계는 파경으로 치닫고 모든 것이 막을 내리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성경 말씀을 보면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나는 것이 아닙니다. 다 아시는 것처럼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말씀을 우리는 원시 복음이라고 부릅니다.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내를 향해 회복의 메시지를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아내를 맞이하시는 하나님께서 행복하고 건강한 가정을 다시 만드실 것을 의지적으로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 말씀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동시에 깨닫게 해주는 것입니다. 십오 절 말씀을 보시면 여자의 후손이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 여자의 후손이라는 표현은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쓰일 수가 없는 그런 표현입니다. 여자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나라도 불과 몇십 년 전만 해도 여자는 사람 취급을 받지 못했습니다. 여자 셋이 모이면 그릇이 깨지고요. 암탉이 울면 집안이 망합니다. 이것이 우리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아주 잘못된 그런 생각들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라고 덜 했겠습니까? 사람을 계수할 때도 여자는 수에 포함시키지조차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또 이 창세기 사건을 기록한 모세는 여자의 후손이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등장한 이 뱀은 누구를 이야기하는 것입니까? 정말 땅을 스물스물 기어다니는 그 뱀을 이야기합니까? 그럴 수도 있지만 성경은 분명히 이 뱀의 정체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들에게 밝혀 보여주고 있습니다. 계시록 십이 장 구 절 말씀을 보시면요. 큰 용이 내쫓기니 옛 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뱀과 여자의 후손이 원수가 되게 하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자의 후손은 원죄를 가지고 태어나지 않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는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써 죄의 오염이 되었습니다. 죄의 오염이 된 아담과 하와의 사이에 태어나는 모든 인류는 원죄를 가지고 태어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해 그 가정을 회복시키실 계획을 가지고 계셨는데 우리의 죄의 문제가 해결되어야만 가정이 회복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방, 하나님께서 가지신 그 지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주시고 그럼으로써 하나님의 모든 공의를 만족시킴으로써 우리를 사랑으로 품어주시는 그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여자의 후손으로 태어나야만 했습니까? 우리가 마태복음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동정녀 마리아의 몸을 통해 태어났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예수 그리스도는 동정녀 마리아의 몸을 통해 태어나야만 했습니까? 왜 예수님은 여자의 후손으로 태어나야만 했습니까? 그것은 죄인, 소경이 소경을 인도할 수 없듯이 죄인이 죄인을 구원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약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정상적인 부부관계를 통해 이 땅 가운데 태어나셨다면 예수님도 죄에 오염된 몸을 입으신 죄인인 것이고, 죄인은 결코 죄인을 구원할 수밖에 없, 구원할 수 없기 때문에 예수님은 성령으로 동정녀 마리아의 몸을 통해 태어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과 또 하나님의 이 구원의 은혜를 우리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오늘 본문 말씀을 계속해서 보시면요, 이십일 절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하나님께서는 왜 아담과 하와에게 가죽옷을 지어 입히셨습니까? 아마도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께서 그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기 위해 동물을 죽여 피 흘리는 그 동물을 두 눈으로 목격하였을 것입니다. 피 흘림이 없으면 죄 사함이 없음을 보여주는 사건이었고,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는 대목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건을 예표하는 사건으로서 오늘 이 창세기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보통 형법학을 공-, 형법의 사례를 이렇게 우리가 보면 사람을 살해한 사람은 자기가 찔렀던 그 사람의 몸에서 솟구쳐 나오는 그 피 때문에 굉장히 큰 두려움을 갖는다고 합니다. 내가 원한 관계 때문에, 치정 관계 때문에 내가, 내가 준비한 식칼로 어떤 사람의 복부를 찔러 죽였어요. 그런데 그 배에서 시뻘겋게 튀어나오는 그 배를, 아, 그 피를 보고 먼저 두려움을 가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엄청나게 쏟아져 나오는 그 피로 인해 큰 두려움을 가질 수밖에 없다라고 합니다. 아담과 하와는 자신의 죄로 인하여 자신의 눈앞에서 죽어가는 그 짐승의 피를 보며 그 끔찍한 죄의 그 결과를 두 눈으로 목도를 하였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의 사건을 예표하는 것으로서 우리들에게 다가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구약에 주신 그 제사 제도 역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을 예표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구약의 제사 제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타내고요. 구약에 살았던 사람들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 아래 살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성경은 동물로는 능히 사람의 죄를 없이 하지 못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자신의 잘못으로 인해 소나 양을 제단 앞으로 들어가 목을 쳐 피를 뿌리고 하나님 앞에 회개 기도를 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동물을 보시고 그 사람을 용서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을 바라보며 그 사람의 죄를 용서하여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구약의 그 제사 제도도 그리고 구약을 살았던 그 사람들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 아래 살았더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건강한 가정을 회복하고 돌아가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하나님 앞에 돌아가는 것입니다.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땅을 고쳐주겠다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지금도 하나님 앞에 두 손 들고 돌아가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과 건강한 가정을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를 아내로 맞이하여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는 마지막으로 므낫세의 이야기를 통해 이 하나님의 그 용서와 사랑에 대해 말씀하고자 합니다. 므낫세는 유다 왕국 가운데 가장 오랜 세월 동안 왕으로 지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이 므낫세는 가장 악하게 살았던 사람이기도 합니다. 유대인들에게 내려오는 전승에 의하면 선지자 이사야를 톱으로 켜서 죽였던 사람도 이 므낫세였고요. 므낫세의 죄악으로 인해 유다가 멸망하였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유다, 이 므낫세는 마지막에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 앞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돌아왔을 때 하나님은 므낫세를 향한 그 저주를 멈추시고 므낫세를 용서하시고 회복시키시고 구원을 베풀어 주셨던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 역대기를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이 사랑의, 사랑을 깨닫고요. 내가 나의 살아가는 삶의 가운데에 이 전형적인 죄의 단계를 거쳐 죄를 짓지만 하나님 앞에 나의 두 손을 들고 돌아간다라면 하나님은 나를 받아주시고 건강한 가정을 이끄시고 만드시고 나를 아내로 맞아, 맞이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내가 오늘 하나님 앞에 여전히 죄의 모습을 가지고 여전히 하나님의 불순종함, 하나님께 불순종하며 살아간다라면 하나님 앞에 두 손 들고 돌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돌아가면 내가 살 수 있는 것이고 하나님께서는 건강한 가정을 회복 주심을 믿고 오늘도 하나님 앞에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